안녕하세요. 복지천사입니다. 복지천사 채널에서는 노후생활비 마련을 위한 각종 연금, 의료, 복지 정책에 관한 영상을 나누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소통했으면 합니다. 올해는 베이비부머 대표주자인 58년 개띠 약 80만 명이 기초연금 대상에 포함되는 해인데요. 그런 이유로 기초연금에 대해서 매우 관심이 많습니다. 더군다나 2024년 기초연금 개혁을 위해 정부에서 연구용역을 진행하고 있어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기초연금 대상자인데도 신청을 하지 않아 지급받지 못하는 국민이 20만 명이 넘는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기초연금 미신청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본인은 재산이 있어 안 될 거라고 생각해서 신청을 아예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되신다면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 수급 대상은 소득과 재산을 합산해서 일정 기준을 넘지 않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월 소득 인정액이 2023년 기준 단독 가구 202만 원 이하, 부부 가구 323만 2천 원 이하일 때 수급 대상이 됩니다. 은퇴 기념으로 배기량 3천 이상 또는 차량가액 4천만 원 이상의 고급 자동차와 골프나 콘도 이용권을 가지는 것은 주의해야 하며, 기초연금 월소득 인정액 계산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월소득 환산금액을 합해서 월소득인정액을 계산하는데요. 소득평가액은 근로소득과 기타 소득으로 구성되고 기타 소득은 사업, 재산, 공적이전, 무료 임차 소득으로 구성되며 재산의 월소득 환산금액은 금융재산과 일반 재산을 더하고 금융권 부채를 차감 후 계산합니다. 통상적으로 금융재산, 일반재산, 근로소득을 하나씩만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소득과 재산이 얼마면 기초연금 지원 대상이 되는지 알면 도움이 될 것이며, 금융재산은 예금, 주식, 펀드, 채권 등을 다 합하고 2천만 원을 빼면 되고 정해진 4%의 연환산율을 곱하고 나누기 12개월 하면 금융재산의 월 환산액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금융재산이 2억 원이라면 월 소득 환산액이 60만 원이 됩니다. 이를 근거로 단독 가구인 월 202만 원을 위해서는 금융재산이 6억 2,600만 원까지는 기초연금을 신청해 볼 수 있으며, 부부 가구라면 금융재산이 9억 8,960만 원을 갖고 있는 사람도 기초연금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일반 재산은 대표적인 것이 아파트 등 부동산일 것입니다.
일반 재산을 합한 후 정해진 지역별 기본 재산공제, 대도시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을 빼고 여기에 금융권 부채가 있으면 차감한 상태에서 4%의 연환산율을 곱하고 나누기 12개월 하면 일반 재산의 월 환산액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를 근거로 단독 가구인 월 202만 원을 역산하면 시가표준 7억 4,100만 원까지는 기초연금을 신청해 볼 수 있으며 부부 가구라면 시가표준 11억 460만 원까지입니다. 시가표준액은 시가로 환산하면 약 70%만 반영되기 때문에 시가로는 단독 가구인 경우 약 10억 5천만 원, 부부 가구는 약 15억 5천만 원 정도의 부동산을 보유하더라도 기초연금을 신청해 볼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은 근로장려를 위해서 108만 원을 기본적으로 공제해주고 70%만 반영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첫째, 금융재산은 단독가구 6억 2,600만 원까지, 부부가구 9억 8,960만 원까지 가능하고, 둘째, 일반 재산은 대도시 시가표준 기준으로 단독가구는 7억 4,100만 원까지, 부부가구는 11억 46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셋째, 근로소득은 단독가구 396만 5천 원, 부부가구는 677만 7천 원입니다. 포털 복지로에서 기초연금 모의계산을 통해 지원 대상 여부를 빠르게 알아볼 수 있고 반드시 신청을 해야만 지급하며 절대로 소급해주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연령이 만 65세 도래 한 달 전 주민센터에서 꼭 신청하시고 정당한 권리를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신청이 가능하신 분들이 있다면 국민의 권리인 기초연금의 수급 신청을 하셔서 노후 생활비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